자, 삼 차 방정식 여기서 한 실근과 두 허근을 갖는다. 그러면 이 말은 그 실근 대입하면 영 되는 게 하나 있다 이런 얘기죠. 그죠? 실근, 실수 중, 실수근 한 개, 응? x에 대입하면 어? 영 되는 거, 되는 거 한 개 있다 이런 뜻이잖아. 그죠? 있다 이 의미잖아. 그럼 영 되는 거 한번 찾아봐. 일, 일, 오, 칠. 아, 엑스 일 넣으면 딱 영 되네. 엑스 일 넣으면, 응? 영 되네. 그죠? 그럼 우리는 이거 인수정리해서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처리하면 삼 차니까 일, 이 차 일, 일 차 오, 상수 마이너스 칠이죠? 그래서 자, 일 대입했으니까 처음 거 내려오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딱 되잖아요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얘는 실수근이고 이거는 이제 이 차의 계수야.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칠 이퀄 영. 이것에 지금 이 말은 허근 두 개를 갖는다. 여기서 나오는 거야. 그죠? 이것의 두 허근을 이것의 두 허근 알파 베타 이 말인데 둘의 곱인데 그죠? 알파 베 둘이 곱은 마이너스 이 차 항의 계수분의 상수항이라고 누누이 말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건 그냥 마이너스 칠이죠.